오늘의 주인공 토니 발레론과 그의 일처리 하나만큼은 최고였습니다. 문제가 발생하자 문제를 바로 해결해보기죠두달 동안 능력을 발휘할 곳이 없어졌습니다. 그에게는 두 명의 아들과 아내가 있어 마냥 쉴 수만은 없었죠. 그날 아침, 남자 가족들이 자신의 집에 모여있는 걸 보게 됩니다. 바로 흑인 수리공들 때문이었죠. 이탈리아어로 흑인 비하하는 가족, 그리고 수리공이 잔에 음료수를 마시는 걸 보게 됩니다. 수리공들이 돌아가자 그 잔을 바로 쓰레기통에 버리죠. 그리고 며칠 후 일자리를 찾는 토니에게 전화가 걸려옵니다. 바로 그가 일하던 가게 사장의 취업 제안이었죠. 다음날 운전수 면접을 보러 갑니다. 그곳에는 여러 명의 경쟁자도 있었죠. 면접 순서가 된 토니는 면접관을 기다리게 됩니다. Mr. v a l o n l o c k sorry to keep you waiting. I'm Dr. Donald Trump. 흑인에 대한 편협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토니는 고용주가 흑인이라 싫었지만 돈을 위해 참습니다. Have you ever driven professionally before? Sanitation, garbage trucks, limos, tow trucks, snow plows, whatever. 첫 번째 질문을 잘 대답한 것 같네요. And I'm about to embark on a concert tour. Do you foresee any issues in working for a black man? No. 취업을 Actually, 위해 거짓말로 두 번째 질문에 대답합니다 이 말에 참고 일하려던 토니는 결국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죠 Tony. 떠나려는 토니를 불러세웁니다 그리고 토니를 면접 보게 한 이유를 말하죠 이 말을 들은 토니는 역으로 제안을 합니다 o t o 이렇게 당당해진 이유는 콘서트를 떠나는 지역들이 인종차별이 심해 자신 같은 운전수가 필요하다 생각했기 때문이죠. 동양인 비아바론의 셜리는 토니를 돌려보냅니다. 토니는 면접에서 떨어져 낙담하며 집으로 돌아가죠. 면접에 대해 궁금해하는 아내에게 이야기해줍니다. 둘다 취업에 대한 기대를 저버린 다음 날 아침. 취업에 성공했다는 전화가 걸려오죠. Right, hey. 콘서트 투어 출발 날이 되고 계약 조건을 하나, 하나 듣게 됩니다. 그리고 Now, 한 권의 책도 wrong. 받게 되죠. Got... 바로 oh, yeah. 그린북이었습니다. Yeah, yeah. 이후 가족들과 인사를 나누죠. Yeah, yeah. 아내와도 시간을 보냅니다. 아까 받은 책을 보여주죠. 아내는 부탁을 하나 합니다. 현지 약속과 샐러드를 받고 셜리에게 가죠. 그곳에서 트리오 멤버들을 만납니다. 이때 셜리가 나오죠. 셜리와 집사 아미트가 짐을 내려놓습니다. 셜리는 차에 타게 되고, 짐을 두고 엄청난 기싸움을 펼치죠. 결국 집사 아미트가 짐을 옮깁니다. 고집 자존심 센 토니와 천리의 여정이 이렇게 시작되죠. Let's 음. check the piano where I'm playing. Make sure to Steinway as per my contract. Last shows on the 23rd of d e c e m b e r Anyway, we could maybe hit the road early next morning so we'd be home in time for Christmas Eve. We'll see. Why? 천리도 담배를 꺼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급하게 담배를 끄긴 하지만 마음에 들지 않죠. 그래서 셜리쥬라고 만든 샌드위치도 먹습니다. 그리고 또한번 편협적인 생각을 드러내죠. 이들의 픽업 케미는 식당에서도 이어지죠. 이렇게 두 사람은 계속 투닥투닥하게 됩니다. 결정적으로 토니는 흑인을 믿지 않았죠. 소변을 보러 나왔다가 셜리만 있는 차에 지갑을 놓고 내려 다시 가지러 갑니다. 그날 밤 다른 트리오 멤버와 다르게 외로운 셜리를 보게 되죠. 왠지 모를 씁쓸함을 느끼는 토니. 다음 날 둘은 또 삐걱거리죠. 그날 밤첫 공연이 열립니다. 소개가 끝나고 공연이 이어지죠. 트리오는 누가 뭐래도 훌륭한 음악을 선보입니다. 청중들과 마찬가지로 셜리 음악에 반하자 다음 날 성공적인 첫 공연을 뒤로하고 다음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그날 밤 아내가 부탁한 편지를 쓰는 토니. Like 다음 공연 장소로 오게 된 그들. 토니가 먼저 피아노를 살피는데 스타인웨이가 아니었죠. This isn't the piano, right? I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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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때 봤더니 사람이 바뀝니다. 물론 피아노도요. 덕분에 공연은 잘 마무리됩니다. Ed's 다음 날 토니는 아내에게 편지를 breakfast. 쓰죠. Ooh. 이를 셜리가 보게 됩니다. <laughs> In Kentucky! Mm. This is the best Kentucky fried chicken I ever had. I don't think I've, ever met here I've never had fried chicken in my life. You people love the fried chicken, the grits, and the collard greens. For you to make the assumption that every hey, Negro is. You want some or not? No. It no it okay. Come on, have a piece. I ain't going to kill you. Come on, take it, eat it. Come on, take it, take it, take it. Come on, come on. 이렇게 셜리는 인생 첫 프라이드 치킨을 먹습니다. No 그럴 리가요. 치킨에 푹 빠지죠. What do w o o do t 토니를 따라하는 셜리. <laughs> 서로 좀 친해진 것 같네요. 다시 멀어질 것 같습니다. Uh, 또투닥투닥하다 보니 숙소에 도착하죠. This c a 흑인들만 숙박할 수 있는 숙소. 그래서 토니와 셜리는 다른 숙소에서 묵죠. 그날 밤 숙소에서 쉬며 그림북을 보고 있는 토니. 이때 누군가 문을 두드립니다. 술집에서 인종차별을 받고 있는 셜리. 그러자 상대방이 칼을 꺼내 들죠. Right 이 말에 상대 무리가 겁을 먹습니다. 본인 가게에서 총을 꺼낸다 하니 어, 주인이 나서죠. 그들에게서 아, 셜리를 무사히 아, 대처해댑니다또한건 해결한 토니는 I'm 셜리에게 sorry. 화를 내죠. Really 아무 말도 못 하고 니 do you really h a gun? 이렇게 토니의 케어 아래 다음날 공연도 무사히 마칩니다. 다음날 곧바로 다음 공연 장소로 이동하죠. 바로 이 대저택이었습니다. 그 음식은 바로. 어쨌든 식사 후 공연이 시작되고 중간에 한번 쉬게 되는데 화장실을 찾는 셜리에게 집주인의 말을 걸죠 <목소리> 결국 숙소로 향하는 토니와 셜리 그 과정에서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럼 누가 다툼을 할까? 그냥 제가 흰색이라서 말해? And 편견 덩어리 토니는 on right. 셜리의 편견에 화를 no. 내죠. 화장실을 갔다 온후 공연을 마친 셜리. 올레그의 충고와 함께 밤은 깊어가고 다음 날 아침. 뭐야 more like a piecemeal ransom now tell me what you're trying to say i'm missing shit say that something like uh, when i think of you i'm reminded of the beautiful plains what plains the plains just write what i say the distance between us is breaking my spirit my time and experiences without you are meaningless to me falling in love with you was the easiest thing i've ever done 다음 공연 지역으로 온 셜리와 톤이 양복점을 지나다 멋진 양복을 보게 되죠. 그렇게 가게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옷을 셜리에게 넘기자 웃고 있던 주인의 표정이 변합니다. 심지어 힘으로 양복을 뺐죠. 마음이 상한 셜리는 바로 나가버립니다. 사건은 있었지만 공연은 문제없었고 개인 시간을 갖는 토니 이때 전화 한 통을 받고 나가게 됩니다. 달려간 그곳에는 경찰이 있었죠. 경찰은 토니를 셜리에게 안내합니다. 셜리는 어느 남자와 같이 뻘거 벗고 있었죠. 그렇습니다. 셜리는 성소수자였습니다. 이때 토니가 또한 건하죠. 그렇게 셜리는 풀려나게 됩니다. 하지만 돈을 준 것이 셜리는 마음에 들지 않았죠. 도와주고 욕을 먹자 토니는 화가 나서 싸우게 되고 다음 날 서로 감정이 상한 채 다음 지역에 도착하죠. 그곳에서 토니는 친구를 마주칩니다. 친구들이 셜리를 보게 되고 질문을 하죠. 바쁜 토니에게 저녁에 만나자고 약속을 잡고 헤어집니다. 그날 밤 친구를 만나러 가는 토니 앞에 셜리가 나타나죠. 이탈리아어도 아는 셜리 토니가 떠날까봐 기다린 것입니다. I'm going over t h e r I was just going down t h town. 리를 안정시켜 주고 토니는 친구에게 가죠. Tony, I'm sorry about last night. Don't worry about it. I know it's a cup carry on. 자신을 이해해 주는 토니에게 좀더 마음이 열린 셜리. 잠시 후 단둘이 술을 마시며 개인사까지 공유합니다. I was to play classical music. Personally, I think if we stuck to the classic stuff it would have been a big mistake. But your music, what you do? 토니 칭찬에 기분이 좋아진 셜리는 다음날 더욱 발달한 편지를 써주죠. 이 편지는 여자들 뿐만 아니라 남자들의 인정도 받게 됩니다. 어쨌든 셜리와 토니는 공연 일정을 문제없이 이어나가죠. 이 사건이 터지기 전까 a 말입니다. 바로 경찰이 그들을 멈춰 세운 것이죠. Out of the car. Get him out of the car and check his ID. How you say this last name? Val well, Long. It's Italian. you. half have a nigga yourself. I, I understand why my associate is being held, but what exactly am I being charged with? You cannot hold me without cause. Well, I got cause. Because you let the sun set on your black ass. I wanna speak to my lawyer. I want my call. 그렇게 전화를 한통 하게 되고 이후 누군가가 경찰서로 전화를 걸어옵니다. 서장이 직접 전화를 받는데 전화를 끄는 서장은 둘을 내보내라고 명령하죠. 그 사람은 바로 당시 35대 대통령 존 케네디의 동생 법무장관 바비 케네디의 도움 덕분이었습니다. 결국 차밖으로 나가는 셜리 그리고 울분을 토해내고토니가 그를 위로하려 하자 다시 차에 올라탑니다. 이후 숙소를 향해 다시 출발하는데 셜리가 피곤하다면 근처에 있는 숙소로 가자고 하죠. 근처 숙소로 온 그들은 언제 싸웠는듯 대화합니다. you do realize you'll be home before that letter arrives you started bringing it with me save on stamps tony give it here i'll fix it but i think i got the hang of it now sometimes you remind me of a house a house with beautiful lights on it where everyone is happy inside yes tony you got it thanks 다음날 마지막 공연 장소에 도착합니다. 도착한 그들을 총 지배인이 안내하죠. 바로 이 창고로요. 공연 시간이 1시간 남아 식사하려 하죠. 공연 의상으로 갈아입어야 하는 셜리는 토니 먼저 식당으로 보냅니다. 이때 총 지배인이 다시 등장하죠. 하지만 이 녀석도 똑같은 녀석이네요. 그러자 길 건너 유명 흑인 식당을 추천해주는 지배인. 토니의 말에도 그동안 싸였던 천리는 한마디 하죠.

이 상황을 지켜보던 트리오 멤버도 웃고 흑인 직원들도 웃죠 어쨌든 공연을 취소하고 나온 그들 Tony, are you hungry? 배고픈 이들은 결국 지배인이 추천한 가게에 가게 됩니다 이곳에서는 토니가 이방인으로 경계를 받죠 다행히 문제없이 자리에 앉아 주문을 하고 분다바를 꺼내 결제합니다 이후 밥을 먹고 있는 셜리에게 직원이 말을 걸죠 so darling, what you do? 이렇게 무대에 오르게 된 셜리, 그가 피아노를 치기 시작하자 모든 사람들이 그의 피아노에 매료되고 봅니다. 연주가 끝나고 엄청난 찬사를 받죠. 이때 감명받은 밴드가 즉흥 연주를 시작합니다. 음악을 좀 듣더니 바로 연주에 합류하는 클래스. 덕분에 가게는 파티장이 되죠. 아예 자리에서 일어나 연주를 합니다. 공연을 <laughs> 다 마치고 <laughs> 가게를 나오는 그 사람. 셜리의 <laughs> 돈다발을 노리는 <노린> 애들을 쫓아내죠. <laughs> 마지막까지 파란만장한 투어를 마치고 뉴욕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날씨가 말썽을 부리죠. 심지어 경찰이 또 그들을 붙잡습니다. 저번 사건으로 경찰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았죠. 그리고 타이어 다 갈동한 지켜주는 경찰 마지막 인사까지 해주죠. Merry 수리 후 한참을 왔지만 너무 먼 뉴욕. 한숨도 못잔 토니가 더 이상 안 되겠다며 자고 가자고 합니다. 이 시각 토니 집은 한참 이부 파티 준비로 분주했죠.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는 걸 알고 있는 셜리가 대신 운전해 뉴욕에 도착합니다. 토니는 셜리를 가족 파티에 초대하는데 셜리에게 마음이 열린 토니. 그러나 셜리는 마음을 여는 게 무서운 모양이네요. 집에 돌아온 토니는 가족들의 환대를 받죠. 혼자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려 합니다. 다시 토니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정. Tell us about t h 이때 누군가 찾아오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나가 보는 토니. 하지만 기대와 달리 다른 사람이 었죠 이렇게 새 손님이 오고 문을 닫으려는데문 앞에 셜리가 와 있습니다. 놀란 것도 잠시 그를 따뜻하게 받아 주죠. h e You must be Dolores. Thank you for sharing your husband with me. 사실 돌로레스가 더 고마웠습니다. 철리와 돌로레스의 환한 미소로 영화는 끝이 나죠. 이후 실제 인물들의 삶은 어땠을까요? <목소리> 이 영화는 시각적, 청각적으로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작품이었습니다. 영화의 OST와 연주를 들으시면 여러분의 엉덩이가 득석일 수 있어요. 이상 영화 그린북이었습니다.